네. 어떤 2AM 뜻이 뭡니까?
네, 저희 2AM은요.
네네.
저희도 이렇게 새벽 2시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진영이 형이 직접 지어주신 이름인데 저희도 되게 궁금했어요.
박진영 씨. 네.
근데 알고 보니까 모든 사람들을 기준으로 봤을 때 만약에 하- 어, 자- 새벽 2시에 잠들어 있지 않는 시간이라면 그날 하루 동안 있었던 수많은 감정들과 느낌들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라는 뜻이 담겨져 있어요.
네. 어.
근데 그 감정들이 슬픈 감정일 수도 있고 기쁜 감정일 수도 있잖아요.
음.
그 감정들을 노래로 표현하라고 지어주신 이름입니다.
네.
네.
한 분 한 분씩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2AM의 임슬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떤, 어떤 파트를 맡고 있어요? 어떤 파트요?
저희도 노래 파트네요.
아, 노래 파트입니까? 알겠습니다. 네. 우리, 다음.
네, 안녕하세요. 2AM의 막내 정진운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91년생 18살.
18살. 잠깐만. 어기, 어기 형님 너무 이렇게 예민하게 말씀 안 하셔도 돼요. 네. 태어나기 전에 리드 보컬을 하고 계셨던 분이세요. 네, 우리 다음.
네, 안녕하세요. 2AM의 군대 갔다 온 아이돌 군필돌 이창민입니다.
아하, 군대 갔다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네.
오, 좋습니다.
네.
군대 유일하게 갔다 오신 거네, 일찍.
네, 일찍 갔다 왔어요.
아, 네, 좋습니다.
네.
카리스마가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혹시 그런 얘기 안 했어요? 개그맨 김영철 씨 닮았다는 얘기 안 들었잖아요.
아,
아니, 아니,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누구, 김영, 하춘화 성대모사 하는 분 있잖아요.
아, 네, 저는 MC몽 선배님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듣고 있어요.
아, 그래요? 좋습니다. 뭐, 입이 뭐 씻고 있는 거 아니죠?
네?
뭘 이렇게 입이, 입이 나오셔갖고요.
그러니까요. 네, 죄송, 죄송합니다.
네, 좋습니다.
벌써부터 가.
네.
우리 다음, 네. 네.
네. 안녕하세요. 2AM의 리더 조권입니다.
좋습니다. 네. 아, 너무 그, 재밌으시고, 또 노래도 진지하고, 이 노래 소개 좀 부탁드려요. 어떤 노래인지. 네.
네, 저희 이 노래는요, 일단 가사가 귀에 되게 쏙쏙 들어와요. 그래서 가사를 보시면 되게 불쌍한 가사예요. 정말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남자가.
우리 창민 씨 얘기군요. 어떻게 보면 또.
네.
네네.
그래서 우리 창민이 형이 제일 파트가 많아요.
네네.
네.
네.
제가 부를 때는 감정이 100%입니다. 네.
저도 처음에는 눈물을 안 흘렸거든요. 창민 씨의 얼굴을 보고 난 뒤에 눈물을 흘렸어요. 아, 이 노래가 왜 이런 건지 알았구나.
네,
네.
네, 그래서 이 노래는 그런 노래.
감사합니다.
되게 불쌍한 가사가 있- 있는데 정말 가진 것 없는 남자가 나는 줄 수 있는 게 이 노래밖에 없다고 이 목소리밖에 없다고 이렇게 고백하는 그런 노래입니다.
네. 이게 또 박진영 씨 작사 작곡이시죠?
네.
네.
어, 좋습니다. 그, 박진영 씨 얘기 나왔는데, 그 많은 분들이 동기예요? 어떤 분들이 동기입니까?
원더걸스도 있고요.
어, 원더걸스. 네.
네, 주, 주양도 있고, 네.
주양. 어, 좋습니다.
그-
그리고 뭐, 이게, 조권 씨는 좀 그, 예전부터 또 하셨다고. 네.
네, 저는 이제 2001년에 박진영의 영주성 프로젝트라는 그런 오디션에서 지금 민선이 양하고 같이 발탁이 돼서 제가 더 좀 더 오랜 시간 동안 훈련을 받았어요.
네. 어. 네, 네네. 몇 년 하신 거예요, 그러면?
저는 이제 횟수로만 8년 됐어요. 네.
어,
제가 알기로 최장기간 연습생으로 알고.
그렇습니까?
그리고 제가 최단기간 연습생입니다.
네.
여긴 3개월, 저는
아,
8년, 3개월.
8년.
아, 최장신도 있어요. 여기 또 계시면은 또 오랫동안 또 연습도 하셨으니.
네. 근데요, 되게 동안이신데 몇 년생이시길래 그러세요?
그걸 물어보시면 신인왕전이 안 돼요.
아, 진짜요?
진짜 그거 물어보시면 안 돼요. 좋습니다. 자, 우리 어, 2AM 좋습니다. 우리 어떻게 보셨어요? 우리 허규 씨.
어, 노래도 너무 잘하시는데 되게 다 생긴 것도 잘생기고
오, 네. 생긴 것도 잘생기고, 네.
키까지 크고 말이야 이
감사합니다.
네네.
사람들이.
어,
하여튼 뭐 노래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고 직접 작사 작곡.
네. 우리